안녕하시와요. 앙드레 아온희 선생입니다. 모동숲 전작인 놀동숲, 튀동숲, 타동숲에는 모두 백화점이 있습니다. 너굴 상점을 최대로 업그레이드했을 때 백화점이 되는 건데요. 모동숲은 이 구멍가게가 최종 단계입니다. 아니 무인도라고 인도 나가라는 거야 뭐야. 그래서 저 앙드레 아온희 마라도의 백화점을 만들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바로 이 집을 백화점으로 변신시킬 건데요. 이제 백세권이 될 이곳 바로 옆에 살고 있는 저 녀석들 땡 잡았네요. 이런 말이 있었죠. 덮어놓고 놔타보면 거지꼴을 못 면한다. 네, 덮어놓고 방치하다 집이 거지꼴이 됐습니다. 거의 1년 전이죠. 추수감사절 이벤트로 받은 가구를 대충 배치해놨었는데요. 살다 보니 음수도 생기고 집이 개판이네요. 옆방의 상태도 궁금해졌습니다. 거의 들어가 보지 않은 방이라 먼지만 쌓여있지 않을까 했는데 지옥이 나왔습니다. 바퀴 쟤는 이 뜨거운 곳에서 좋다고 뛰어다니고 있네요. 바퀴벌레의 생명력이 이 정도일 줄은 몰랐는데 요즘 외로우셨던 분이 계신다면 바퀴를 친구로 두는 방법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른 방도 검문을 나와봤습니다. 놀랍게도 모든 방에서 바퀴 녀석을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1바퀴 1방이라니 바퀴 팔자가 상팔자네요. 지금 이 쌍팔년도도 아니고 상팔자 바퀴를 두고 볼 순 없습니다. 아보카도 아오니로 접속해서 완벽하고 깨끗한 바퀴의 비읍도 나올 수 없는 백화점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마라도가 아닌 아보카도 아오니로 접속한 이유는 아보카도의 자원이 풍부한 실험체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아보카도의 호텔을 만들 때도 빈 별장에 스케치를 해서 이걸 그대로 옮겨 붙였었는데요. 이번에도 먼저 실험체를 골라 스케치를 해볼 겁니다. 변신 변신 얍! 그런데 제 해피홈 캐릭터가 왜 이 꼬라지인지 설명해 주실 분 있나요? 분명 제가 이렇게 만들었을 건데 기억이 안 나네요. 그죠? 금붕어 기억력으로 가장 먼저 만들 곳은 백화점의 첫인상을 결정짓는 로비입니다. 사실 일반적인 백화점 1층에서 볼 수 있는 건 화장품 매장이지만 더현대 서울에서 봤던 실내 정원은 잊을 수가 없더라고요. 문화의 도시 서울 사람들 눈엔 뭐 좀 잘 꾸몄네 로 보일 수도 있지만 대구 시골지인 제겐 신세계가 따로 없었습니다. 신세계 백화점이 질투할 정도로요. 사실 제가 살고 있는 대구에도 더현대가 있습니다. 디자인 측면에서 제가 느꼈던 건 두 군데 모두 깔끔함과 자연의 조화, 그러니까 화이트와 그린의 조화, 나는 그림이 조화를 추구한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더현대 테마에 초점을 맞춰서 깔끔한 화이트에 숨어있는 자연, 이것을 컨셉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네, 이 앙증맞은 나무는 그 트리와 비슷한 무언가를 표현한 게 맞습니다. 항상 오리처럼 꽉꽉 채우는 걸 좋아하는 제가 백화점 특유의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여백의 미를 표현하려니 머리가 터질 것 같았습니다. 땅바닥 더러운 거 보이시나요? 제 동생 방이랑 상태가 똑같습니다. 땅바닥 때려치우고 벽을 꾸며보기로 했습니다. 백화점 가면 있어 보이는 그림이 걸려있잖아요. 그걸 표현하려고 명화 하나 집어서 놔봤는데 프레임이 누리끼리한 게 라면을 끼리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있어 보이는 패턴을 몇 개 넣어봤습니다. 고기에게서 받은 무료 패턴인데요. 고기 작품이라는 사실만 알리지 않는다면 유명한 작가의 작품처럼 보이지 않을까요? 이미 여러분이 알아버렸으니 글렀네요. 컨셉을 추가하기로 했습니다. 깔끔함만 추구하다 보니 분위기가 딱딱해져서 밝은 색의 원형 스툴로 통통 튀는 자유로움을 더했더니 분위기가 살아났습니다. 로비 스케치는 요 정도로 컨셉을 확실히 해서 끝내면 될 것 같네요. 다음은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그곳, 제가 환장하는 그곳, 뭐게요? 바로 먹을 것 천국 식품관입니다. 푸드코트와 같은 식품관은 보통 지하에 위치하고 있어서 여기서도 지하에다 꾸며줄 건데요. 음식은 색이 알록달록해서 자칫하면 더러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벽지와 바닥을 차분한 우드톤으로 한 뒤에 칸막이 벽으로 공간을 분리해서 깔끔한 포인트를 줬습니다. 마트 컨셉이 처음이어서 일단 뭔가 있어 보이는 걸 다 꺼내봤는데 네, 지저분하죠. 나중에 다 찢어서 없애버릴 예정이고요. 음식 선반은 라이트 우드와 다크 우드 두 가지를 선택해야 했는데 제가 아직 성장기라 다 큰 게 아니기 때문에 다크 우드로 골라줬습니다. 생각보다 공간 분리도 빨리 끝내고 메인 가구도 바로 정해버렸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구성이 마음에 듭니다. 이것이 바로 재능이 아닐까? 로비 만드는 건 그렇게 고생해놓고 이건 1시간 반 만에 스케치를 끝내버렸습니다. 이런 공간도 있어야 다른 곳도 열심히 꾸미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백화점엔 아무나 들어갈 수 없는 VIP룸이 따로 있다는 거 다들 아시죠? 저도 많이 경험해봐서 익숙합니다. 물론 드라마에서요. 그래서 그래봤자 2층이지만 백화점의 제일 꼭대기엔 제 상상의 나래가 들어간 VIP룸을 만들 겁니다. 간지나게 앉아서 여기부터 여기까지 다 주세요 할 수 있는 소파부터 배치하고 소파 근처에다가는 통일성을 살리기 위해서 아까 로비에 배치했던 동그라미 귀여운 스툴을 놔서 포인트를 줬습니다. 부의 상징이라고 하면 비싼 대리석도 빠질 수 없겠죠. 그래서 대리석으로 도배를 해봤는데요. 대리석 하나에 돌 개 많이 들어가거든요. 나중에 저거 만들 때 필요한 돌 제가 다 구해야 합니다. 돌겠습니다. 백화점 VIP 선생님들께 필요한 물건은 셀러분들이 따로 빼놓는다고 하죠. 그래서 저도 예쁘장한 걸로 따로 빼놓은 모습을 연출해봤고요. 가방 같은 경우는 벽에다 배치를 하거나 대리석 위에다 놔서 한눈에 물건들을 확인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화면은 조명빨이라고 합니다. 망게임인 듯 갓게임인 모동숲도 조명 디테일을 활용할 수 있는데요. 벽에 가려져서 잘 보이진 않아도 스포트라이트를 냅다 박아주면 물건을 배치한 쪽이 훨씬 밝아지면서 화이트 태닝이 됩니다. 아까랑 비교하니 훨 낫죠? 이렇게 썩은 물 짬바를 발휘해서 VIP룸도 완성했습니다. 로비, 식품관, VIP룸까지 방 6개 중에 절반을 완성했습니다. 매장을 오픈하기 전에 갖춰야 할 편의시설을 모두 갖춘 거니 실제로 이 컨셉이 잘 맞는지 집에다 직접 배치해서 확인해봐야 합니다. 여기서 이제 해피홈 별장에 미리 스케치를 해둔 이유가 나옵니다. 본섬에 내 집을 꾸밀 때는 가지고 있는 가구로만 배치를 할 수가 있어서 가구를 마구잡이로 꺼내볼 수 있는 해피홈에서 최선의 배치를 해보고 완성된 스케치대로 가구를 주문하거나 제작하는 게 훨씬 효율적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 스케치에 있는 모든 가구를 파악하기 위해 리스트를 만들 겁니다. 시야를 위쪽으로 해서 기둥이 몇 개인지 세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이씨, 개 많네.
배치된 가구의 이름과 색상을 하나하나 기록했습니다. 덩굴 행잉 체어, 색깔은 라이트 그린. 그리고 리스트가 완성되면 이런 모습이 나옵니다. 1년 전 아보카도 호텔 꾸밀 때도 이렇게 표 만들어서 했었거든요. PTSD 오집니다. 저 표에 적힌 대로 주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5개를 주문하고 나면 하루를 옮겨야 합니다. 하루살이가 울고 가겠습니다. 동숲 시간 기준으로 9월 1일에 시작해서 9월 23일에 모든 가구 주문이 끝났습니다. 23번 시간을 옮긴 거니 주문한 가구만 100개가 넘는 건데요. 아직 방 3개가 더 남았다는 사실은 그냥 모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모르는 게 더 좋은 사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대리석 기둥을 18개나 만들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제 창고에는 기둥 제작에 필요한 돌이 없습니다. 아오니 채널에 슬로건이 하나 있죠. 여러분과 함께 꾸며가는 유튜버. 그래서 여러분을 초대했습니다. 슬로건을 이렇게 만들어둬서 다행입니다. 모든 것을 혼자 하는 유튜버. 이딴 거였다면 벌써부터 미래가 막막하네요. 돌을 확보했으면 기둥을 만들어야겠죠. 기둥 말고도 만들어야 할 DIY가 많아서 만드는 김에 다른 것도 다 같이 만들었는데요. 이렇게 많은 자원을 총동원해도 없는 가구가 몇 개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보카도 아오니의 도움도 빌렸습니다. 마라도 플레이한 지 1년이 넘어도 이렇게 부족한 게 많은데 얼마 전에 세 번째 섬 만들어달라는 댓글이 달렸더라고요. 앞으로도 그런 댓글 계속 달면 사라권법으로 응징해드리겠습니다. 당신은 너무해, 너무해입니다. 드디어 필요한 가구를 모두 창고에 넣었습니다. 백화점에 절대 있어서는 안 될 바퀴까지 박멸했는데요. 이 깨끗한 상태가 며칠이 갈지는 모르겠습니다. 보름만 타임 슬립해도 생기는 바퀴. 없앨 생각하는 것보단 전부 뭉쳐서 자동차 바퀴로 만들어버리는 게 더 빠를지도 모르니까요. 이제 해피홈 스케치대로 배치하기만 하면 됩니다. 이 과정은 아까 꾸밀 때 모습 그대로라 완벽히 완성된 모습은 마지막 완성샷에서 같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나머지 절반을 꾸며야겠죠. 사실 저번 아보카도 집 호텔을 꾸밀 때 40시간 중노동을 했었는데 그게 상당히 고통스러웠던 기억이라 이번엔 그냥 방 3개씩 나눠서 2개의 영상으로 만들까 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인이 가장 싫어하는 게 말을 하다가 마는 거잖아요. 국밥도 아니고 말아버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을 위해 영상을 하나 줄이더라도 끝까지 완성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다시 접속했습니다. 첫 번째로 입점할 매장은 나이키 매장입니다. 백화점엔 명품 매장만 있는 게 아니죠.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로도 꾸며볼까 하는데요. 나이키 매장을 검색해보니 보통 그레이 톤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맞춘 색깔도 그레이 색이야. 나이키 하면 운동화죠. 동숲에 있는 예쁜 운동화 다 꺼내서 배치해봤는데요. 구립니다. 운동화를 구리로 만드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구린지 모르겠습니다. 분명 매장 가면 이런 식으로 배치돼 있는데 감히 나이키의 디자인 철학을 따라갈 수 없는 걸까요? 이게 뭐라고 그나마 봐줄 만한 정도로 보이기까지 만드는데 한참 걸렸습니다. 어쩌면 동숲도 아니고 나이키도 아니고 그냥 멍청한 제 문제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테마 색상인 그레이색에 맞춰 계산 카운터를 배치하고 추가 테이블을 왼쪽 사이드 중앙에 배치해서 공간을 나눴습니다. 신발 갈아 신을 공간도 절대 빠질 수 없겠죠. 테이블 근처에 작은 의자를 배치해서 편안히 갈아 신어 볼 수 있는 공간도 만들었고요. 나이키 매장이라는 걸 알려줄 안내 간판에는 흑칠을 했습니다. 나중에 나이키 로고 직접 만들어서 달아볼 예정인데 요즘 제가 뭐를 잘 까먹잖아요. 그래서 로고가 필요한 곳엔 흑칠을 해서 여기가 나이키 로고 들어갈 자리다 라는 것을 명시해준 겁니다. 그래도 제 기억력 상태가 심각한 건 아닙니다. 저 아직 구구단 잘 외우거든요.
이고.
아, 나. 나이키 매장은 이대로 끝인 줄 알았습니다. 기분 좋게 다른 매장 꾸미러 왔다가 해피홈 창문 위치와 주민대표 집 창문 위치가 다르다는 것을 깨닫기 전까지 말이죠. 네, 해피홈 별장은 이렇게 양쪽으로 나 있지만 집 창문은 너구리가 뭔 재료를 그렇게 아끼고 싶었는지 위쪽 하나만 나 있습니다. 이거 위치 다 바꿔야 합니다. 조졌지 않습니다. 공간지각 능력이라고 하죠. 기억력은 이 모양이어도 제가 이거 하나는 그나마 낫거든요. 학창시절 때 했었던 공간지각 테스트를 교훈 삼아서 창문 위치에 맞게 공간을 돌렸습니다. 어때요? 바꾸고 보니 아까보다 이 배치가 더 나은 것 같지 않나요? 기분이 좋습니다. 좋은 기분 그대로 이어서 다음 매장을 꾸며보겠습니다. 이번에 입점할 매장은 바로 입생로랑입니다. 제가 입생로랑의 옷이나 가방을 구입해본 적은 없지만 틴트 5개 정도는 사봤거든요. 그 기억을 되살려서 진열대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중앙을 중심으로 한 무언가를 표현하고 싶었는데 그냥 중앙분리대가 완성됐네요. 처음으로 만드는 명품 매장을 이대로 망칠 순 없습니다. 혁신이 필요해서 아까 만들었던 식품관의 기역자 구조를 빼겨오기로 했는데요. 역시 모방은 창조의 어머니입니다. 뒷공간을 다 버려서 남은 건 3분의 2 공간뿐이지만 괜찮습니다. 이 손목시계를 2천만 원에 팔아서 적자를 메꾸면 되니까요. 좁은 매장에 적자를 메꿀 또 하나의 방법은 판매할 옷을 남은 뒷공간에 숨겨놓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아는 사람만 살 수 있게 만드는 전략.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올리브영 장사법입니다. 좁지만 옷, 가방, 시계, 있을 거 다 있는 입생로랑 매장이 완성됐습니다. 대망의 마지막 매장입니다. 지금 바르고 있는 화이트 톤의 벽지를 보니 어떤 브랜드가 떠오르시나요? 이번에도 명품 매장답게 대리석을 처발처발하고 있는데요. 네, 바로 많은 여성분들의 로망 샤넬입니다. 아까는 가방 위주의 매장을 만들었으니 이번엔 옷 매장을 만들고 싶었는데 저는 깨달아버리고 말았습니다. 동숲의 유일한 옷 진열대 가구엔 화이트나 블랙 색상이 없다는 것을요. 그나마 밝은 라이트 우드를 넣어봐도 한 톤 어두운 다크 우드를 넣어봐도 샤넬 이미지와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색상입니다. 옷 매장 컨셉을 포기하거나 샤넬 브랜드를 포기하거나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했는데요. 아까 입생로랑 매장을 꾸밀 때도 블랙과 화이트 톤이었으니 이번에는 가구 색상에 맞춰서 우드 톤이 떠오르는 브랜드로 변경하기로 했습니다. 바닥을 고급스러운 브라운으로 교체해주고 포인트 벽지도 분위기에 맞게 바꿨습니다. 이제 여기는 샤넬이 아니라 루이비통 매장입니다.
루이비통은 다른 브랜드보다 더 중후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강하죠. 그래서 디지털 계산기 대신 연식 있는 앤티크 계산기로 분위기를 냈고 흑칠을 한 이 종이 가방에 루이비통 로고를 박아서 디테일을 더해줄 겁니다. 아직 주변이 흙투성이어도 걱정 마세요. 나중에 로고 하나만 싹 교체하면 분위기가 달라질 겁니다. 루이비통 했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사실 옷보단 가방이죠. 가방이 빠지면 서판이 어울리는 색상을 벽에다 배치해서 포인트를 살렸습니다. 사실 루이비통 매장엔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서 매장 사진을 검색해보고 꾸몄는데요. 비슷한 가구가 많이 없어서 완벽히 따라할 순 없었지만 분위기는 얼추 비슷한 것 같지 않나요? 경험자 선생님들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루이비통 띠링띠링. 매장 디자인이 끝났습니다. 이번에도 배치된 가구 리스트를 만들어서 주문을 했고요. 방이 작아서 처음보단 덜하겠지 했는데 개불 25일 걸렸습니다. 주문한 가구 창고에다 집어넣고 DIY 해야 하는 건 직접 만들고 없는 아이템은 구독자님 불러서 털어 감사한 마음으로 전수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로 해야 할 건 아까 흑칠해뒀던 자리에 디자인을 채워넣는 작업입니다. 진짜 꾸미기 장인분들은 마이 디자인까지 직접 제작하기도 하는데 저는 그림을 1도 못 그려서 이미지를 도트로 바꿔주는 사이트를 이용했습니다. 로고 이미지를 다운해서 첨부하면 이렇게 도트 디자인이 만들어지는데 변환을 완료하면 QR코드를 다운할 수 있습니다. 너굴 포털의 마이 디자인 앱에 들어가면 이 QR코드를 읽을 수 있는데요. QR코드를 읽어둔 상태에서 다운로드를 진행하면 디자인이 등록됩니다. 개꿀입니다. 바로 종이 가방에 디자인을 입혀봤습니다. 로고가 잘렸네요. 결국 작은 버전으로 직접 수정해야 했습니다. 하나만 만들어두면 안내 간판에도 전광판에도 마음껏 쓸 수 있어 좋지만 있어 보이게 만드는 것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원본 이미지가 복잡할수록 재현율이 떨어져서 다시 깔끔해 보이도록 수정하는 작업을 거쳐야 했는데요. 제 손길이 들어가면 이상하게 잼민이가 그린 로고처럼 되더라고요. 그래서 루이비통 옷에 들어갈 디자인은 똑똑한 금손의 손길을 빌렸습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할 걸 그랬습니다. 도구의 힘은 굉장했습니다. 로고뿐만 아니라 옷 디자인도 몇 개 다운해서 설치해봤더니 스케치할 땐 느낄 수 없었던 앞구르기 뒷구르기 하고 봐도 나이키라고 할 수 있는 공간이 됐습니다. 특히 전광판 아주 잘 만든 것 같네요. 역시 나는 천재야. 입생로랑 매장에도 로고를 추가해서 디테일을 더하고 루이비통 매장에도 디자인을 입혔더니 확실히 완성도가 높아졌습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께 하나부터 열까지 손수 만든 마라도의 백화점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두 번째 섬 마라도에 백화점을 만들어봤습니다. 꾸미는 것뿐만 아니라 가구를 직접 주문하고 만들어야 해서 30시간이라는 엄청난 시간이 소요되는데요. 수고했다는 의미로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얼마 전에 알게 된 건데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 중 절반 이상이 구독을 안 하고 보시더라고요. 구독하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면 재미난 영상 업로드 될 때마다 매번 보실 수 있으니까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꾹꾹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발전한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다음에 또 봐요. 꿈번지도 업데이트했으니까 놀러와.